중구구민회관을 가득 메운 사람들. 오늘따라 황문진 대표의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다. 그도 그럴 것이 오늘은 그의 아내이자 회사 동료인 조기선 이사가 쓴 마케팅 비법서를 출판하는 날이기 때문이다.
저희가 성공실천회라는 그런 스터디 클럽이 있어요. 소기업 경영자분들만 모여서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경영 전략과 마케팅 전략, 또 실생활 실전 마케팅이라고 해서 실생활에서 적용 가능한 명함부터 전단지, POP, 간판, 현수막, 또 카페, 블로그, 홈페이지 이런 우리 실생활에서 필요한 그런 마케팅을 함께 적용을 해서 성공 사례가 났던 분들의 그 사례가 저 책에 이제 수록이 돼 있고요. 같이 공부했던 분들이 축하해 주러 온 자리입니다. 예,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소기업의 눈에 보이지 않는 전략, 상품 전략, 지역 전략, 영업 전략, 고객 전략 이런 큰 틀을 짜주는 일을 하고 있고, 아내가 하는 일은 이제 고객을 모아주는 그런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싸움에서 중요한 게 전략과 전술이지 않습니까? 저는 전략을 담당하고 있고 아내는 전술을 담당해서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비즈노 성공 실천회를 운영하면서 저희 실천 사례, 마케팅을 접목을 해서 실생활에서 성공을 했던 분 몇 분의 사례를 2권의 책으로 수록을 했습니다.
출판 기념회에 참석한 사람들 대부분은 황문진 대표와 함께 중소기업의 성공 전략을 연구하는 비즈노 성공실천회의 회원들이다.
자, 실천하지 않으면 결코 실패도 하지 않습니다. 실패하지 않지만 그분은 절대 성공하지 못하는 거죠. 자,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굉장히 섬세한 성격이거든요. 그런 분이 전략을 한다고 그래서 이 리더십과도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좀 우려를 했는데 오히려 지금의 이제 이 시대의 리더십은 왜 많이 들어주고 소통하고 커뮤니케이션하는 이 부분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는 시대의 리더십하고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지난번 내드린 의사놀이 법칙을 오늘 완성을 하고요.
매주 수요일 저녁 황문진 대표의 사무실은 각지에서 모인 중소기업 대표들의 열기로 가득하다.
숙제를 간단하게 검토하고, 전문가가 되시면, 하시는 전문가가 되시면 영업사원이 아니라 전문가가 되시면 제가 원하는 가치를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성공실천회의 회원이자 마케팅과 가치 경영에 관심이 많은 열정적인 경영자들. 이곳은 황문진 대표의 강의를 듣고 즉석에서 피드백을 토론하는 실전 학습의 장이다.
연구실장으로 있는 박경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차별을 가가지고 지금 저희들이 한 15년 동안 개발을 해온 그걸로 인해서 회사는 회사대로 필요 없는 AS 인원이 가야 되고.
정기적으로 모여서 정보를 공유하며 실전적인 도움을 주고받는다고.
이 이온수기가 필요하신 고객을 한정을 해서 그 고객에게 직접 말을 걸듯이.
우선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비즈노가 있다는 것을 알고 살펴보니까 많은 분들이 커뮤니티가 잘 형성이 됐고, 또 제가 이제 침대 청소 박사라는 것을 하면서 그 고객을 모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어려움을 좀 사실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의해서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 성공 실천의 정신이 배운 것을 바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강의가 한 과목 한 과목 진행될 때마다 그것을 바로 이어서 활용을 해보고요. 그리고 또 그것이 어떤 실패 사례가 된다 하더라도 수정 보완할 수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바로 접목하고 있습니다.
황문진 대표의 강의는 지극히 실전적이며 구체적이다. 사소한 변화 하나로 회사의 가치를 극대화시킨다는 것이 그의 전략.
고객들로부터 받은 명함을 이제 마케팅이 접목돼 있는지 그냥 일반적으로 만든 명함인지 좀 구분해서 오늘 명함 교육에 좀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명함 하나 가지고도 고객들로부터 좀 기억해서 연락을 할 수 있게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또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명함을 제작할 때 보면은 회사 이름하고 대표 이름 그리고 주소밖에 없습니다. 뒷면을 보면은 백진 명함이 많이 있죠. 이 명함이 최초의 마케팅 도구인데 최초의 마케팅 도구에서 강한 인상을 심어주면 연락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몇 가지 사례들이 있는데요. 전혀 반응이 없던 명함에서 명함을 이렇게 바꿨어요. 전문가로서의 그 사진, 그리고 이념, 남방 문화를 발휘하여 옛날 아랫목을 만들어 보자는 이념이 있고요. 이런 이념이 고객들에게 먹혀 들어와서 또 뒷면에 보면 고객들에게 주어지는 오퍼가 있습니다. 특전. 그래서 이분은 전문가구나 하는 거를 명함 한 장만 받아도 이해가 돼서 이분에게 바로 연락이 오는 겁니다. 명함의 목적은 간직돼서 기억되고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서 연락을 취하게 하는 그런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그런 명함을 만드는 오늘 교육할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강자만이 살아남는 기업 경영의 시장에서 남다른 전략과 차별화로 성공하는 전략을 가르치는 중소기업 전략가 황문진. 그는 대기업을 모방해 절대 강자가 되기 위한 획일화된 노력을 하기보다 나만의 장점을 특화시키려는 차별화 전략이 중소기업이 살아남는 방법이라고 말한다.
네.